1949년생 소띠 여러분, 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십시오. 2월이 당신 인생 마지막 전환점입니다. 77년을 살아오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버틴 것의 보상이 시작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소는 느리지만 결국 도착합니다. 2월이 바로 그 도착의 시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실천하십시오. 특히 2월 15일부터 21일까지 7일, 이 일주일이 당신이 버틴 77년의 결실을 맺는 골든타임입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30년 역술하면서 확신합니다. 1949년생 소띠는 2월에 버틴 것이 보상됩니다. 지금부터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점집 30년째 하는 돈복운세입니다. 오늘은 1949년생 소띠 2026년 2월 운세입니다. 77세, 참 오래 버티셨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솔직히 말씀해 보십시오. 평생 쉬운 날이 하루라도 있었습니까? 1949년, 해방되고 4년째, 나라는 여전히 가난했습니다. 먹을 것도 부족하고 입을 것도 모자랐습니다. 한국전쟁 직전에 태어나셨습니다. 한 살 때 전쟁이 터졌습니다. 피난 가느라 온 가족이 고생했습니다. 전쟁 속에서 자랐습니다. 폭격 소리 들으며 컸습니다. 굶주림이 일상이었습니다. 전쟁 끝나고도 가난은 계속됐습니다. 학교 가고 싶어도 형제가 많아서 포기했습니다. 큰아들, 큰딸은 동생들 공부시키느라 희생했습니다. 일찍부터 일했습니다. 10대부터 집안일 도왔습니다. 농사일 거들고 장사 도왔습니다. 20대에 결혼했습니다. 시집살이가 시작됐습니다. 소띠는 일을 많이 합니다. 묵묵히 일만 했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버텼습니다. 자식 낳아 키우면서 더 힘들었습니다. 첫째 낳고 둘째 낳고 셋째 넷째까지 기저귀 빨고 밥 먹이고 학교 보내고 온종일 일만 했습니다. 내 한 몸 돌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30대 40대는 더했습니다. 자식들 교육시키느라 악착같이 벌었습니다. 남의 집 일해주고 공장 다니고 장사하고 온갖 일을 다 했습니다. 소는 버팀목입니다. 가족의 버팀목이 됐습니다. 묵묵히 버텼습니다. 남편은 어땠습니까? 일은 했지만 돈은 많이 못 벌어왔습니다. 가족 부양은 결국 당신 몫이었습니다. 투덜대지 않았습니다. 그저 버텼습니다. 50대 60대 들어서도 쉬지 못했습니다. 자식들은 출가했지만 여전히 챙겨야 했습니다. 손주들 돌보고 자식들 도와주고 집안일하고 쉴 틈이 없었습니다. 70 넘어서는 몸이 힘들어졌습니다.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가면 나이 탓이라고 했습니다. 약만 잔뜩 타왔습니다. 그래도 버텼습니다. 소는 원래 그렇게 버팁니다. 혹시 지금도 이런 생각하고 계시나요? 나는 평생 버티기만 하다 가는 건가? 내가 편하게 사는 날이 정말 올까? 자식들이 효도라도 제대로 하면 좋으련만 이러다가 그냥 이대로 가는 거 아닌가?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정확히 분석해보면 1949년생 소띠는 2월부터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30년 넘게 사주를 봐왔는데 49년생 소띠만큼 2월에 확실하게 버틴 것이 보상되는 띠가 드뭅니다. 정말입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2026년 2월이 뭡니까?
2월은 신묘월입니다. 신은 쇠, 묘는 토끼이면서 나무. 1949년 생기축과 어떻게 됩니까? 기는 흙, 축은 소이면서 흙, 흙과 쇠가 만나고 흙과 나무가 만납니다. 명리학에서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토생금입니다. 흙이 쇠를 낳습니다. 1949년 생소띠는 2월에 결실을 맺습니다. 오래 버틴 것이 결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버틴 것이 드디어 보상된다. 결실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목극토입니다. 나무가 흙을 뚫습니다. 압박이 옵니다. 하지만 소는 압박을 잘 견딥니다. 원래 버티는 동물입니다. 병오년입니다. 병은 큰 불, 오는 말이면서 불, 기토가 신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토생금입니다. 흙이 쇠를 낳습니다. 든든한 결실이 생깁니다. 축토는 축의 소입니다. 소는 버팀목입니다. 2월은 결실의 달입니다. 버틴 것을 거둬야 합니다. 2월에 거둬야 3월, 4월도 쌓입니다. 2월에 안 거두면 1년 내내 그냥 지나갑니다. 2월은 시작의 달이 아닙니다. 묵묵히 거두는 결실의 시작입니다. 2월 사주를 자세히 봅시다. 연주 병오, 월주 신묘, 일주는 날마다 바뀝니다. 신묘월이 핵심입니다. 신은 큰 쇠입니다. 묘는 토끼, 봄의 나무입니다. 1949년 생기축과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기는 작은 흙입니다. 축은 소, 겨울의 흙입니다. 기토가 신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토생금입니다. 흙이 쇠를 낳습니다. 결실을 맺습니다. 축토가 묘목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목극토입니다. 나무가 흙을 뚫습니다. 압박이 옵니다. 하지만 소는 버팁니다. 신금이 기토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식상입니다. 내가 낳는 것입니다. 보상이 옵니다. 신묘월에 병오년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생토입니다. 불이 흙을 낳습니다. 힘을 받습니다. 2월 1949년 생소띠는 이렇습니다. 버팁니다. 결실 맺습니다. 보상받습니다. 2월에 뭘 해야 합니까? 2월은 준비의 달이 아닙니다. 결실 실행의 달입니다. 첫째, 2월 2일부터 버틴 것 거두기 시작하십시오. 77년 살았습니다. 2월은 결실의 달입니다. 묵묵히 거두십시오. 자식들한테 보상받기, 사회에서 인정받기, 거두십시오. 작게라도 확실하게 2월에 거둬야 3월부터 쌓입니다. 둘째, 2월 5일까지 버티는 소그림 반드시 거십시오. 아직 안 거셨으면 지금 당장 하십시오. 2월 5일까지가 골든타임입니다. 집 북동쪽 벽, 중간 높이, 눈높이 정도. 매일 아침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버틴다. 든든하게 말하십시오. 셋째, 2월 10일까지 갈색 또는 황토색 옷 입으십시오. 갈색은 흙입니다. 황토색도 흙입니다. 2월 내내 하나는 입으십시오. 이것이 2월 당신의 결실 신호입니다. 넷째, 2월 15일까지 결실 목록 만드십시오.
설날 지나고입니다. 올해 거둘 것, 올해 받을 것, 올해 보상받을 것 다 적으십시오. 2월은 결실을 계획하는 달입니다. 다섯째, 2월 20일까지 자식들한테 말하십시오. 평생 버텼는데 이제 보상받을 때입니다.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용돈 받기, 효도 받기, 뭐든 말하십시오. 2월에 말해야 1년 내내 받습니다. 여섯째, 2월 25일까지 북동쪽 든든하게 정리하십시오. 아직 안 하셨으면 지금 하십시오. 집 북동쪽 깨끗이 청소, 무거운 것 두기, 든든하게 하기, 2월 안에 끝내십시오. 일곱째, 2월 28일까지 가족 모임에서 결실 선언하십시오. 설 지나고 모임 있을 겁니다. 거기서 선언하십시오. 올해 나는 드디어 보상받습니다. 든든하게 말하십시오. 2월에 선언해야 1년 내내 거둡니다. 여덟째, 2월 28일까지 갈색 노트에 2월 결실 적으십시오. 2월 한 달 동안 거둔 것, 받은 것, 보상받은 것 다 적으십시오. 나 2월에 이만큼 거뒀다. 기쁨이 생깁니다. 2월 주별 운세를 봅시다. 2월 1주 1일에서 7일 설날 주간입니다. 운세는 든든합니다. 결실이 시작됩니다. 중요합니다. 이 주간에 마음 든든하게 먹어야 합니다. 올해는 거둔다. 보상받는다. 마음 든든하게 먹으십시오. 소 그림 거십시오. 갈색 옷 준비하십시오. 재물운은 좋습니다. 든든한 기회 보입니다. 건강운은 소화기 조심하십시오. 설 음식 천천히 드십시오. 가족운은 좋습니다. 새해 인사 든든하게 하십시오. 2월 2주 8일에서 14일 결실이 깊어집니다. 운세가 상승합니다. 이 주간에 든든하게 거두십시오. 포기하지 말기, 버티기, 재물운이 활성화됩니다. 든든한 투자 기회 검토하십시오. 신중하게 하십시오. 건강운은 관절 챙기십시오. 아직 추우니 조심하십시오. 가족운은 대화 든든하게 하십시오. 2월 3주 15일에서 21일 결실 폭발합니다. 운세가 최고조입니다. 이 주간이 2월 골든타임입니다. 결실 목록 완성하십시오. 자식들한테 말하십시오. 재물운이 폭발합니다. 든든한 결정하십시오. 건강운은 좋습니다. 결실 맺으면 몸도 가벼워집니다. 가족운은 든든하게 선언하십시오. 2월 4주 22일에서 28일 정리 주간입니다. 운세가 안정됩니다. 이 주간에 2월 마무리하십시오. 거둔 것 점검, 3월 계획, 재물운은 지키기로 전환하십시오. 건강운은 피로 조심하십시오. 한 달 거뒀으니 쉬십시오. 가족운은 감사 표현하십시오. 2월 재물운을 자세히 봅시다. 2월 재물운은 결실입니다. 든든하게 거둘 기회가 옵니다. 중요합니다. 2월에 든든하게 거둬야 1년 내내 쌓입니다. 신묘월 토생금입니다. 흙이 쇠를 낳습니다. 결실을 맺습니다. 목극토입니다. 나무가 흙을 뚫습니다.
압박이 오지만 버팁니다. 병오년 화생토입니다. 불이 흙을 낳습니다. 힘을 받습니다. 2월 재물 전략은 이렇습니다. 첫째, 2월 3주 15일에서 21일에 든든하게 결정하십시오. 이 일주일이 골든타임입니다. 연금, 보험, 자식 도움 보이면 든든하게 받으십시오. 둘째, 자식들한테 말하십시오. 2월은 결실의 달입니다. 평생 너희 키웠으니 이제 보상해라. 셋째, 사회에서 인정받으십시오. 소는 버팀목입니다. 인정받을 자격 있습니다. 넷째, 든든하게 거두십시오. 조급하지 말고 천천히 확실하게. 2월 건강운을 자세히 봅시다. 2월 건강운은 주의입니다. 77세, 든든하게 관리해야 몸이 받쳐줍니다. 소화기 조심하십시오. 77년 살았는데 과식하면 탈납니다. 천천히 드십시오. 적당히 드십시오. 관절 조심하십시오. 2월은 아직 춥습니다. 따뜻하게 하십시오. 무릎 특히 조심하십시오. 혈압 조심하십시오. 77세면 혈압 관리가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체크하십시오. 약 거르지 마십시오. 허리 조심하십시오. 소는 허리가 약합니다. 무거운 것 들지 마십시오. 정기검진 받으십시오. 소화기 혈압 관절 검사 꼭 하십시오. 2월 가족운을 자세히 봅시다. 2월 가족운은 좋습니다. 설이 지났습니다. 가족 모임이 있을 겁니다. 이때가 기회입니다. 첫째, 가족 앞에서 든든하게 말하십시오. 올해 나는 확실히 보상받습니다. 든든하게 선언하십시오. 둘째, 자식에게 요구 든든하게 하십시오. 77년 살았습니다. 2월은 거두는 달입니다. 부모는 이렇게 보상받습니다. 셋째, 손주들한테 결실 보여주십시오. 2월은 결실의 달입니다. 손주들이 할아버지 든든함 배웁니다. 넷째, 배우자와 함께 거두십시오. 올해는 같이 든든하게 받읍시다. 함께 계획 세우십시오. 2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첫째, 2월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결실의 달입니다. 든든하게 거두십시오. 둘째, 2월에 참지만 마십시오. 괜찮아 하지 마십시오. 2월 안 받으면 1년이 그냥 갑니다. 셋째, 2월에 초록 옷 과다 입지 마십시오. 나무가 흙을 뚫습니다. 갈색, 황토색 입으십시오. 넷째, 2월에 조급하게 굴지 마십시오. 빨리빨리 하지 마십시오. 77세는 천천히 확실하게. 다섯째, 2월에 혼자 결정하지 마십시오. 소는 고집이 셉니다. 자식들과 함께 하십시오. 여섯째, 2월에 과식하지 마십시오. 설 지나고 음식 많이 드시지 마십시오. 적당히 드십시오. 일곱째, 2월에 가족 무시하지 마십시오. 혼자 버티는 척 말고 같이 거두십시오. 여덟째, 2월에 건강 무시하지 마십시오. 거두려면 건강해야 합니다. 아홉째, 2월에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거둬도 괜찮습니다. 열째, 2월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려워 하지 마십시오. 2월은 거두는 달입니다. 2월 마무리 점검 리스트.
2월 28일까지 이것들 점검하십시오. 버티는 소 그림 걸었는가? 갈색 또는 황토색 옷 입었는가? 버틴 것 거두기 시작했는가? 북동쪽 든든하게 정리했는가? 결실 목록 만들었는가? 자식들한테 말했는가? 가족에게 든든하게 선언했는가? 재물 신중하게 접근했는가? 건강 챙겼는가? 갈색 노트에 2월 결실 적였는가? 이 10가지 중에 7개 이상 하셨으면 성공입니다. 2월을 잘 보냈습니다. 3월부터 더 쌓입니다. 5개 이하면 아직입니다. 2월 마지막 주에 남은 것 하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1949년생 소띠가 2026년 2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 이제 공개합니다. 30년 역학 연구 끝에 찾은 답입니다. 이것 없으면 아무리 애써도 결실이 안 옵니다. 2026년 2월 필수 풍수 물품입니다. 첫째, 버티는 소 석상 든든한 것, 필수 중의 필수. 이것이 바로 1949년생 소띠가 반드시 지녀야 할 것입니다. 소띠는 버티는 동물입니다. 버티는 소 석상 구하십시오. 갈색이나 황토색, 이 석상을 어디 두느냐? 현관 북동쪽에 두십시오. 매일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버틴다. 든든하게 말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황토 쿠션 큰 것, 소파에. 결실은 든든함입니다. 황토 쿠션 하나 사십시오. 큰 것, 소파에 두십시오. 2월 내내 기대십시오. 이 쿠션이 결실을 활성화합니다. 셋째, 갈색 지갑, 항상 휴대. 결실은 든든함입니다. 갈색 지갑 하나 사십시오. 두꺼운 것, 항상 가지고 다니십시오. 돈 넣을 때마다 거둔다 말하십시오. 결실이 시작됩니다. 넷째, 갈색 볼펜, 노트용. 기록할 때 쓰십시오. 갈색 볼펜, 진한 색, 갈색 노트에 갈색 볼펜, 결실이 명확해집니다. 다섯째, 무거운 문진, 책상에. 2월에 문진 하나 사십시오. 돌로 만든 것, 책상에 두십시오. 든든함을 느끼십시오. 여섯째, 북동쪽 따뜻한 조명, 저녁마다. 북동쪽은 소의 방위입니다. 따뜻한 전구 사십시오. 황토빛, 북동쪽 거실에 설치하십시오. 저녁마다 켜십시오. 결실이 활성화됩니다. 일곱째, 소인형 든든한 것, 침대 옆. 77세면 마음이 중요합니다. 소인형 하나 사십시오. 든든한 것, 침대 옆에 두십시오. 자기 전에 보십시오. 여덟째, 갈색 조끼, 외출용. 외출할 때 입으십시오. 갈색 조끼, 두꺼운 것, 결실 모드 옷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1949년생 소띠 여러분, 2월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2월은 1년의 시작이 아닙니다. 결실의 시작입니다. 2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1년을 결정합니다.
2월에 든든하게 거두십시오. 자식들한테 말하십시오. 든든하게 선언하십시오. 그러면 3월, 4월, 5월이 쌓입니다. 2월에 못 거두면 1년 내내 그냥 갑니다. 다음 달에 미루지 마십시오. 2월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77년 살았습니다. 2월 드디어 거둘 차례입니다. 든든하게 받으십시오. 그러면 2026년 전체가 쌓입니다. 80이 든든합니다. 2월 잘 보내십시오. 이게 답입니다. 1949년생 소띠 여러분, 2월 운세 끝까지 보셨으면 진심이십니다. 소원 있습니까? 2월 든든하게 보내고 싶다. 결실 거두고 싶다. 1년 시작 보상받고 싶다. 댓글 쓰십시오. 산에서 배운 기도로 한 분씩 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십시오. 돈복운세는 여러분 2월이 결실의 시작이길 바랍니다. 1949년생 소띠 여러분, 2월 든든하게 거두십시오. 30년 역술인이 보증합니다. 2월이 1년을 결정합니다. 감사합니다.